오, 진짜 귀엽다. 맛있겠다. 오. 어, 맛있겠다! 뭐야, 어디 갔어? 너무 맛있겠다. 어두워. 네 개, 네 개, 여덟, 다섯 개씩 먹어?
네 개면 되겠지?
너무 많지 않을까? 배부를 것 같아.
그치, 네 개?
아닌가? 부족하지 않지?
아니야, 네 개.
네 개?
어, 다섯 개 할까? 다섯 개 해볼까?
어.
해보고. 배부르면 그때 때리는 거야, 그치?
나 일단 먹어봐. 내가 한번 에어프라이기 돌리고 여기는 이탈리안 샐러드 키트. 어? 이렇게 씻어준다고? 응. 그래. 이는 취청 오이. 저는 오이는 이 정도면 되겠다. 근데 만들어놓고 지금 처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때 시식 한번 해본 이후. 응. 자르겠다. 응? 이거 치울게. 응. 오늘따라 왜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지? 어? 아, 평소와 다르네.
뭔 소리야?
평소와 다르게 언니를 좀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나 봐.
그럼.
반띵. 안 돼.
물리네?
이게 칼이. 이걸 끼면 어떻게 나왔지?
어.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90년대생 특 딴딴 따라단.
딴딴. 근데 그 드라마 봤냐고, 언니?
하얀 거 타는 저거?
응.
안 봤어. <laughs> 다르지?
오, 진짜 잘하네.
짜란! 와, 예뻐요. 뜨거워.
아, 근데 진짜 잘 잘리네.
짜란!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원인을 정확히 정확히 파악했죠? 보여줘. 짜란! 짜란! 여기 야채가 좀 적어 보이는데?
맨날 내 거에 적어 보인대.
근데 진짜야! 그치 않아?
모르겠어.
아닌가? 안 말고 안 말고. 당초를 먼저 1, 2, 3, 4, 5 1, 2, 3, 4, 5 6 6. 옥수수콘. 옥수수콘을 먼저. 응. 맛있어, 맛있어.
벌써 맛있다.
냄새 맛있어.
컵라면 끝이야, 그냥.
와, 나 지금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샐러드도 지금 맛있겠다고 지금 와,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제정신이 아닌데?
누구야? 누구세요?
나 굶주렸니?
우연이 아닌데.
뭘 또 우리 언니 아니야. 이렇게 하고 할라펜.
두 개. 파가 엄청 많은데?
너무 욕심 부렸나?
하나, 둘, 셋, 넷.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있잖아. 맞다, 올리브오일. 아.
어니언 플레이크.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완전 까먹고 있었네 또.
이렇게 여기다. 그래. 나 너무 많이 먹니?
그만!
그만? 응. 됐나요?
네.
통후추. 또 이게 또 예쁘죠?
오!
이게 초록색이랑.
예뻐요. 홍고추 진짜 꽃뿌리인 것 같아.
그치?
응.
왜 자꾸 숨니? 꼭 닫았으면 좋겠다. 조금 조금. 이거 소스 안 흐르지? 여기 담은 거.
응, 응. 안 흘렸어.
소스 아낌없이.
많이 많이.
짜잔! 봐봐. 어두워.
응. 이대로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레시피지.
일단은요.
오늘은 완전 간단하게.
간단. 아, 피곤해. 딱 만들고 쉬세요! 야근은 피곤해. 언제 한 번은 내가 싸주는 걸로 한번 할까 봐. 괜찮지? 괜찮은걸? 하지만 혼자 약간 밥 아닌 약간 밥을 할게. 나 샌드위치 못 만드니까.
그런 거 조금
서브웨이 알바생 샌드위치 못 만드네. <laughs>
제법, 제법 웃겨. 제법 웃겨. 오랜만에 맡은 이 냄새가 너무 좋은걸?
그러게. 냄새 좋네. 근데 약간 좀 그런가? 딱딱 소리 나나?
응.
근데 병원 갔다 와서 뭐 없었어. 나한테 안겨서 그냥 엄마 진짜 심해.
응. 엄살?
응.
땡땡해?
우리 할 때보다 더 심해. 우리 할 때는 소리 엄청 안 내잖아.
아, 진짜? 어.
근데 소리 내는 거야.
짝짝막 이래?
이렇게 닿지도 않았는데.
아, 받지도 않는데 막 비명 질러?
내가 보고 있었거든. 근데 막 이래. 그래서 선생님들이 야, 아직 닿지도 않았어 이러고.
너무 웃기네.
그래서 내가 근데 선생님한테 물어봤어.
응.
야, 발톱을 깎기 좀 싫어한다 많이.
응, 응.
근데 이거를 그래도 보호자랑 같이 깎는 게 나은 건가 물어봤다?
응, 그런 거. 응, 응, 응. 응.
그랬더니 싫으면 그냥 병원에서 시키는 게 낫대. 어차피 싫어하는 사람들이어서.
아, 어차피 싫어하는 사람이랑?
어차피 싫어하는 사람이라 그냥 그런 거는 웬만하면은 병원이나 이런 데서 하고 보호자들이랑은 좋은 기억만 쌓고 그런 게 낫다.
응, 뭐. 응, 응, 응. 그런 얘기를 들었었지.
그렇게 하더라고.
응.
그런가 봐.
그렇구나.
순이가 많이 발톱이 잘 많이 갈리나 봐, 산책하면서.
그래? 아! 땅콩버터. 땅콩버터. 어? 갑자기 쉽게 열렸는데?
땅콩버터 나 너무 맛있어.
맛있어? 취향이야?
응.
크런치 이게 맛있지?
응.
그래서 또 샀죠. 더 발라도 되겠지?
응.
<laughs> 그래, 방찬, 응!
응. 응.
오, 바나나 왠지 왜 이렇게 끈적해. 이렇게 해가지고 어때?
오, 이쁘다, 이쁘다. 좋아.
이렇게.
아, 너무 맛있겠다. 좋아.
블루베리는 이거 뚜껑 닫히나?
조금 눌러야 될 것 같긴 해.
아, 메이플 시럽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헐.
시나몬이랑. 그지?
헐.
왜 생각 못했어?
맛있겠다.
왜 생각 못했어? 뿌릴까?
슈가 파우더. 좋아.
조금만.
귀엽다. 되게 생크림 올린 것 같아.
이것도 다 먹었어. 언니가 털어갈게. 1, 2, 3, 4, 5, 1, 2, 3. 이걸로. <laughs> 그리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먹자.
아, 아몬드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요! 천재인데. 아몬드의 존재 잊고 있었다. 당을 너무 섭취하는데. 슈가 파우더 이거 뭐 가벼워가지고 몸에 좋은지도 몰라.
무슨 원리지?
너무 가벼워가지고 몰라 몰라.
가루는 괜찮아.
몰라 이거. 누가 이거 이 공중에 흩날리는 거야. 이런 거는 감지 못해.
몰라, 몰라. 뭘 모르더라고.
짜란 짜란.
너무 예뻐요.
근데 내일 진짜 엄청 꾸덕꾸덕한 채로 먹겠다. 이거 아, 회사 사람들이랑 말하면서 못 먹겠네.
끈적끈적.
이에 막 그릭 요거트 막 이에 막 이렇게 하면 땅콩버터 이에 막 뭔지 알지?
그런가? 아,
그럼 입술 잘 안 다치고 막 이러면서 소 염을 먹듯이 이러면서 말하는 거야.
알지, 알지.
예.
남겨먹어서 다행이다. 이렇게 언니를. 아, 그래도 먹는데 뭐 잘해. 장사 있어?
짠! 이뻐요.
맛있겠다. 아, 나도 찍어주는 거야? 와, 이런 거라도 해야지. 언니 오늘 피곤한데.
언니 또 피곤하다고 또. 이거는 무슨 바게트더라? 아, 맛있어 보이는 거. 블랑제리 코팡. 이렇게 생겼어. 몇 줄? 몇 줄? 몇 줄? 아, 또 사선으로 잘랐네. 어?
오!
거의 똑같잖아.
완전 반대네.
이거, 뭐 할 게 별로 그렇게 없어. 오늘은 둘 다 없어서.
간단.
하몽 슬라이스.
짜란. 아, 색깔 미쳤다. 이거 무슨 냄새야?
오, 약간 짭조름한
약간 짭조름한 냄새 나네. 고단한 하루가 길고 길었던 날.
하루가 나.
다음도 몰라. 이 노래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이거 무슨 영화 노래지? 영화 OST잖아. 그래? 무슨 영화? 그 카트. 카트! 카트 영화. 알아. 알지. 나 카트로 이렇게 바리게이트 치던 거 기억나. 맨날 우리 힘들 때마다 부르는 노래. 고단한 하루.
한잔해. 한잔하고 싶다 진짜 오늘 같은 날. 물 한잔해. 냄새 좋아? 맛있는 냄새. 1분 남았다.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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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잘 구워졌잖아.
김이 펄펄 올리브 오일을 많이 좀 뿌려줄게.
그니까.
오늘은 별다른 간을 안 할 거고. 굵은 소금 때려 때려.
괜찮아. 이 정도면. 깜짝이 뭐.
치즈, 저번에 산 치즈.
치즈. 꺼이꺼이 치즈.
꼬리 꼬리.
장난 아니지?
장난이야.
냄새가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나 주세요.
응. 오늘 아주 조절을 잘하는구만.
이야. 되게 힘든 거네 이거.
야,
아, 이렇게 올려?
이것이 뭐?
이것이 멋있다.
이것이 뭐? 내가.
안 열려.
이렇다. Thank you. 오늘 힘들라고 다 해주는구만.
아니요. 맛있겠다. 난 4개만 넣어줘.
4개?
6개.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덮고 싶지가 않은 비주얼인데?
그니까 너무 이뻐.
쟁 만들기.
진짜 이뻐. 나 갈 것 같은데?
어, 괜찮을지도.
딱이야.
오, 괜찮은데?
딱이야.
이렇게. 오!
짜란.
너무 괜찮은걸?
너무 이쁜걸? 짜란. 이뻐요. 맛있겠다. 받아주시죠.
응.
오케이. 오늘은
조금 도와줘야 해.
그런 거다. 오늘은 할 게 많아가지고
일단은
내가 만들게.
여기다가 만들어주시고.
네.
자, 이거를 좀 채를 썰고. 이것도 좀 많은데? 그치?
응. 충분해, 충분해.
충분하다고?
응.
밥 대신 깔 거라서 조금 이거 다 해도 되겠다.
김밥은 다른 게 아니라 재료 준비 먼저요.
맞아요. 로또를 좀 사야겠어 이번 주. <laughs> 마음의 한켠에 로또 한 장씩 품고 살아야 또 한 일주일 희망을 품고 살아가지.
또. 살아갈 수 있지.
이게 다 내가 이렇게 힘든 이유는 이게 다 이제 할 말을 다 못하고 살아서인데 할 말을 왜 못하냐?
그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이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맞다. 맞는 말씀입니다. 맞지? 맞는 말씀입니다. 아니 내가 내 수중에 막 진짜 막 몇백억씩 있다고 생각해봐. 내가 그러면 할 말 못하고 살겠어?
내 말이, 내 말이.
세상에서? 어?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 밥에도 소금 간을 하는 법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원래 밥에도 참기름은 두르는 법이니까. 프라이팬 달궈질 동안에
오이를 내가 섞어.
아니, 이거 올려놓고 하면 돼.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좀 두꺼운 것 같기도 하지만 저번에 썼던 오이. 응? 그냥 해볼게.
그래.
감대로 해볼게요. 오이 냄새.
오이 냄새.
난 조금 얇은 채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거든.
아, 얇게 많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채 써는데 <laughs> 한 세월 걸리네.
결과물 보니까 꽤 잘 잘랐는데?
괜찮지? 이게 비록 느리고 어설퍼도
결과가 괜찮다. 잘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가?
냄새 좋지? 냄새가 너무 좋아. 와!
짜란. 묵은지. 묵은지에 이렇게 하고 간단하네 이것도 어쨌든.
너무 좋다.
그래 금방 하겠는데.
너무 맛있겠다.
오이를 깔아줘요.
<laughs> 무슨 말투예요?
<laughs> 아, 그러네. 나 왜 이런 말투.
참치가 많아요?
참치 걱정 마.
다 넣어줄 거야?
넣을 수 있어. 까볼게요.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아야. 잘 말아줘야 될 텐데. 뜨거워 뜨거워.
뜨겁지? <laughs>
이러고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참치 국물이.
참치 기름 뺀다고 뺐는데 더 짤 걸 그랬다. 그래도 나오지.
뭐 마요네즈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 먼저 닦고.
Thank you thank you. 언니 손에 부어줄 수 있어? 응. 조금? 조금. 응, 좋아.
와우!
뚝딱뚝딱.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싸는 건 금방 하네.
응. 금방 하지.
금방 해.
언니 또 참기름 한번 싸줘.
아, 꼬다리 이거 다 안 들어가면 오늘 좀 먹어야 되나?
<laughs> 내일 배고플라고?
아, 그건 좀 싫은데.
오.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 그래? 얘는 풀었는데? 먹어볼래?
어, 진짜?
언니는 내 이거 한 입 안 먹겠어.
아, 그럼 안 되는데.
근데 입이 다 뜯어져가지고.
내 것도 아니야.
어때? 이거 한 입 넣을 수 있나?
어, 가능은 한데. 아.
너무 크면 말해.
응? 아니야.
먹을 수 있다고?
응. 응.
쉽네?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맛있다.
얘를
잠깐, 언니 너무 배고플 것 같아. 내가 먹어가지고. 이게. 언니도 흰색, 나도 흰색.
다치나?
다치나?
여기까지는 1, 2, 3, 4 다치긴 할 것 같아.
다치나? 좀 눌릴 것 같은데?
종이가 올라서 그러지? 어? 나 이게 너 건 줄 알았는데?
아이, 이거 담아.
안 주고란 걸로 고른 거란 말이야.
야, 참. 짜잔.
완성!
완성. 다 해주셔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끝! 끝! 그냥 이렇게 닫을게. 응, 그냥. 이거랑 물. 네. 아, 반응 속도 느린 거 봐. 짠, 끝, 끝. 노래할게요. 응. 반 잘라져 있어가지고 두께가 일정하지 않아요? 응? 띠용?
띠용. 손조심.
응. 비싼 오이. 비싼 취청 오이.
창오이.
조금의 절여.
절여 절여.
유통기한이 벌써 지났어.
어, 진짜?
응. 이런 것들.
괜찮겠지?
아, 충분해. 먹을 수 있는 정도야. 라고 했는데 아니었던 거 아니야?
이런데 우리 둘 다 배 아프네.
아니야. 유통기한이니까.
그래. 띵짜란 띵짜란 띵짜란.
그 솔직히 말해서 너 그냥 사온 것도 모르고 먹잖아.
그건 그래.
모르고 먹는 건 난 진짜 웃겨.
진짜 사람 느껴.
그거는 거의 독극물 수준인데 그건 진짜 생존을 위해서라도 진짜 느끼겠지.
예. 어, 노란색밖에 없잖아!
콜랭. 무슨 일이야.
선생, 보여줘. 응? 보여줘.
우리 계란.
계란이
노른자밖에 안 나왔어.
안 되죠!
저거 뭐야? 진짜 너무하네. 야, 너 위에. 오, 뜨겁지?
야!
뜨거워.
내가 좀 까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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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뜨거워. 김이 너무 많이 나요. 나 지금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응?
지금 사라지는 찢어져가지고. 나 찢어져서 지문 사라지는 거
<laughs> 지문 인식 안 되고 막. 아니.
아닌 것 같아? 언니가 좀 더 그런 것 같아.
이제? 으깨줄게요. 으깨줘요.
뭔가 살짝 바삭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응, 괜찮아?
마요네즈도
그러니까.
섞어요.
섞어줘요. 섞어줘요. 와, 맛있는 냄새.
맛있겠다. 그러니까 맛있겠다.
냄새나?
응.
장난 아니지.
맛있겠다.
딸기잼.
딸기잼 다 먹었어.
근데 딸기잼도 있고 그 저번에 그 토스트 잼도 있는데.
딸기잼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너네도.
와, 딸기잼 다 먹겠는데? 그러게.
응. 어? 너 딸기잼 다 먹어.
언니는 토스트?
언니는 그거 먹을게. 응.
괜찮아?
응. 이게 두 개로 나누기 좀 애매한데? 봐봐. 이만큼이야.
그러네.
응.
진짜 맛있겠다.
이게 좀
자꾸 가져가.
괜찮아. 이게 좀 많아.
아, 진짜.
너 지금 꼴깍한 소리 다 들려. 네. 배고파?
먹고 싶어. 배고프진 않아.
배고프진 않지?
근데
우리가 오늘은 저녁을 또 조금 배불러 먹기 때문에 조금 나름 해피한 저녁을.
맞아. 안돼!
근데 또 홈테프를 준비를 해놨대.
아, 이제 닦아센 동생이 돼보아요.
그러네.
오, 낑겨. <laughs>
튕기는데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샌드위치 높이는 최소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럼.
더불어 정해.
정해, 정해.
더불어 정해.
이거보다 얇으면 안 되지.
많다 이거.
그 냄새나?
응.
뭔데? 그게 너무 맛있었고.
응.
내 진짜 진짜 맛있어.
덮을게요.
응. 아이고. 일단 담가놔. 네.
언니는 쉬운 거 말하니.
정말 쉬워.
내는 집에 하는 거 진짜.
No. 약간 요리는 내가 할게, 설거지는 너가 해 파가 있고, 요리는 네가 해, 설거지는 내가 할게 파가 있잖아. 그치? 언니가 나랑 그 빨래 그것도 다른 거지.
빨래도 돌리기만 해. 너는 건 내가 할게.
나는 그게 진짜 제일 이해가 안 가.
왜?
빨래도 그냥 진짜 옷 골라서 넣고 세탁기가 알아서 돌아가잖아.
봐봐, 옷을 일단은 분류를 하잖아.
응.
그리고 들고 오지?
응.
그리고 세탁기에 넣지? 그리고 세제를 넣고 막 섬유유연제를 넣지? 그리고 막 버튼을 이렇게 하지?
근데 그냥 뭔가 시간적으로 봐서는 넣는 게 더 오래 걸려.
그렇게 하면 그냥 깜짝 그냥 꺼내서 다 널기만 하면 돼.
근데 넣을 때도 진짜 막 만약에
근데 언니 같은 사람 많지 않을까?
나 같은 사람도 많았어.
<laughs> 그렇게 하겠지? 것 같은데? 응.
아, 맛있겠다!
뭐야, 어디 갔어?
너무 맛있겠다.
어? 이게 딸기잼 바른 거고요. 딸기잼. 딱 들어간다.
됐어?
응. 맛은 이게 더 있을 수도.
맞아.
맛있겠다. 짠! 끝! 끝!
나 내일도, 내일도.